나와! 나오라고! 국물도 없을 줄 알아.
농심 신라면에서 이제 볶음면을 냈습니다.
좀 재밌어요, 느낌이.
재밌어요. 이거 봐요.
이렇게 장난감 같아.
그러니까.
농심 제품 아시겠지만 어떻게 먹어도 맛있는 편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먹브로스입니다. 오늘은 아직 시판되지 않은 농심 신라면에서 이제 볶음면을 냈습니다.
네. 네. 네.
신라면이 1986년도 출시된, 그죠?
네. 아, 35년.
35년. 네.
35년. 저보다 어리네요, 좀.
35년. 와우. 맞아, 저보다 어리다.
<laughs> 음.
가장 많이 드시는 라면이시죠?
네.
네. 쭉 성장해서 지금 국내에서 라면 판매 1위를 차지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네. 네.
신라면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인기가 많잖아요.
네. 네.
그래서 작년에 뉴욕타임스에서 선정한 최고의 라면, 세계 최고의 라면 중에 농심이 10등 안에 총 4개가 들어갔어요.
음.
근데 그 중에 1등이 신라면 블랙, 6등이 신라면 건면, 8등이 신라면 사발이에요.
네. 어. 신라면이 3개나 들어갔네.
그러니까. 근데 35년 만에 처음으로 좀 변주를 좀 세게 줬어요.
네, 그 전에도 이제 블랙이나 뭐 건면 같은 거 나왔는데 이제 다 국물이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이번에 볶음면을
볶음면을.
이건 상상해 본 적은 없어요. 신라면을 볶음면으로 나올 거라고.
나와! 나오라고! 국물도 없을 줄 알아.
신라면은 늘 그 매콤한 국물에 이렇게 쫙 침을 왜 삼켜?
예, 예. 그죠. 예. <laughs> 배고파.
<laughs> 안에 건더기를 좀 많이 넣으셨대요.
네, 네.
볶음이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건더기 좀 비싸겠죠.
청경채랑
아, 청경채, 마늘 뭐 이런 거 많이 들어갔다. 표고버섯.
표고버섯.
그리고 특징적으로 어묵이 빨간 어묵인데 그 신라면 신자가 박혀있는 빨간 어묵이.
예. 어, 신자가 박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보는 재미도 있다고 합니다.
이따 한번 보시죠. 예. 이게 저희가 받았어요. 미리. 예.
농심한테 미리 받은 제품입니다. 좀 빨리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뭐 농심께서 부탁드려 협찬을 해주신 거를 가지고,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네. 좀 부탁드려서. 예.
어우, 시뻘게요.
오, 여기 이제 이 빨간 거, 요게 어묵인가 보네.
그렇지, 그렇지.
예, 예.
빠른 조리 2분.
2분.
아무래도 이 볶아야 되니까 좀 뭐 양념 잘 배고 그러려면 얇게 해서, 면이 얇으니까 시간 좀 적게 들겠죠.
네. 2분. 네. 여기,
조리법은 물을 좀 남겨야 되네. 짜파게티 비슷하게 남겨야 되네.
네.
자, 안에는 어떻게 생겼나 한번 볼까요?
네네.
면은 이렇게. 아, 좀 얇네. 진짜 일반적인 훨씬 얇네.
신라면보단 얇네요. 신라면.
스프가 3개가 들어있어요.
가루네요, 가루.
그러네요. 가루네요.
가루네.
신복.
네.
그다음에 볶음면 플레이크. 여기 아마 그 신자 박힌 오뎅이 들어있는, 어묵, 오뎅이란다.
플레이크. 아, 그죠, 그죠, 그죠. 예, 예,
어묵이 들어있을 것 같고. 요건 마지막에 조미유.
예. 조미유까지 해갖고. 신라면은 이제 뭐 약간 기대가 돼요.
신라면은 별 치트키가 필요 없는, 그죠?
예. 근데 이제 볶음면으로 됐을 때 이게 어떻게 할지, 궁금하니까 빨리.
빨리 한번 끓여서
네. 세 개 하나씩.
하나씩.
욕심 부리지 말고.
내가 두 개 하자 그랬잖아. <laughs> 네가 세 개 먹어야 돼. 볶음은 세 개라며.
아, 욕심 나. <laughs> 네.
<laughs> 끓여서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끓여왔습니다.
자, 네.
끓이면서 이 면도 잘 삶아지고 그 다음에 굉장히 인상적인 건 신라면 냄새가 확 올라와요.
네. 네. 신라면을 볶는 느낌. 그러니까 신라면의 맛을 좀 살린 것 같아요. 예, 이거 당연한 거긴 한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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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당연한 거긴 한데, 그 정말 구현을 잘한 거. 일단 냄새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거 한번 보여주시죠. 응?
이게 요 신 이렇게 써져 있는 이 어묵이 좀 재밌어요, 느낌이.
특이해. 재밌어요. 이거 봐요.
이렇게 장난감 같아.
그러니까. 자, 그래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신라면, 예.
냄새가 기대감을 굉장히 높입니다.
면을 꼬들해갖고,
맛있는데?
아, 너무 맛있어. 맵다는 느낌이 확 들진 않은데, 고소해갖고
신라면 맛이 확 나요, 진짜.
예.
맛있어요. 그냥 많이 안 매워.
아, 적당한데? 네, 안 맵고. 아니, 신라면 자체가 사실 그렇게 맵진 않잖아요.
아, 매운 사람도 매워해요.
근데 보통 이제 막 되게 매워하진 않잖아요.
무엇보다도 굉장히 인상적인 건 신라면 맛이 그대로 난다는 게 굉장히 재밌어요.
한 그 정도 수준의 볶음면인 것 같아요. 네.
맛있다.
지금 사 먹을 것 같은데, 이거는?
아, 이거. 땀은 좀 나.
그러니까 아예 안 매운 건 아니고,
적당하게 매운 신라면 그 맛 그대로고요. 입에 감칠맛도 확 남고. 이제 이걸로 이제 불닭볶음면이랑 한번 붙으면, 아, 그래도 불닭볶음면은 또 그리고 매운 거 좋아하시는 마니아층들이 많이 있으셔서 이거를 직접 만든 농심의 홍보팀 한번, 예, 정확한 제품 설명이랑 또 뭐 자랑, 또 비하인드 스토리 뭐 이런 거 좀 들어볼 수 있게끔 제가 연결을 좀 하려고 합니다.
약간 성격이 다른 것 같아요. 예. 네. 아, 농심 홍보팀. 예. 예. 네. 네. 유지원 대리님.
유지원 농심 홍보팀의 유지원 대리님, 에이스시라고.
네. 네. 아, 예. 뭐, 제품에 대해서 아주 잘 알고 계시고, 말씀도 잘 하신다고.
잘 알고 계시는 분이라, 예, 그러신다고.
예.
예, 그래서.
자.
네, 안녕하세요. 농심 홍보팀 유주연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먹브로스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방금 저희가 신라면 볶음면 먹었어요.
정말요? 여의도 잠긴 거 아니죠?
여의도요?
네, 사나이 울린다는.
아,
<laughs> 아, 당했다. <laughs> 당했다.
아, 여의도 잠긴다고요? <laughs> 잠긴다고요?
참, 울려가지고.
아,
네.
너무 맛있었어요. 너무 맛있고 되게 인상적이었던 거는 저희가 일반적으로 먹는 신라면 그 맛이 그대로 담겨 있네요.
네.
네, 약간 뒷구르기에도 신라면이라서.
아, 또, 이게 준비하셨어요?
아, 몇 개를 또 준비를 하셨네요.
<laughs> 몇 개 멘트? <laughs> 적어놓고 하시는 거죠? 이 신라면 볶음면이라는 거를 기획을 왜 볶아보자는 생각을 하신 건지도 궁금해요.
사실 올해가 신라면 35주년이어서 컨셉을 다른 신라면을 준비하면서 저희가 그동안 볶음 제품은 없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네네.
네, 그렇다 보니까 좀 이를 갈고 만든
아, 이를 갈아서 만드셨구나.
아, 예, 혹시 어떻게 먹는 게 제일 맛있는지 뭐 좀 힌트를 주실 수 있으세요?
<laughs>
농심 제품 아시겠지만 어떻게 먹어도 맛있는 편이에요.
아,
아, 또 당했다. <laughs> 와.
근데 이제 뭐 저희도 처음이라서 테스트 중이긴 한데 고기나 뭐 채소 같은 거랑 좀 잘 어울리는 편인 것 같아요.
네네.
음,
그리고 이 어묵이 되게 신자 박힌 이 어묵이 너무 신박하고 재밌었어요.
근데 좀 자기 주장이 강한 편이죠.
뭐가?
<laughs> 자, <laughs>
아, 자기 주장이. <laughs>
<laughs> 누가 봐도 좀 신라면이라는 걸 좀 살리고 싶어서.
되게 잘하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신라면이란 이름을 달고 나가는 제품이다 보니 분말 스프에 신라면의 아이덴티티를 담으려고 많이 애를 쓰셨을 것 같은데
네.
뭐, 같은 수프 아니에요?
어떤 노력을 하셨는지가 지금 궁금해요.
같은 수프 아닌가?
아, 전혀 다르죠.
같은 스프일 수도 있겠다. 아, 전혀 달라요.
제가 다르구나.
어떤 게 다른가요?
신라면은 이제 한국으로 따지면 뭐라고 해야 될까요? 버섯향이 나는 맛있는 매운 소고기국 같은 느낌이면요.
네네.
이건 약간 작정하고 볶아 드시라고 만든 버전이라 가지고
네. 네.
아,
<laughs>
그냥 누가 먹어도 신라면인데 볶음면이네? 하는 느낌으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어렵네요.
그 어려운 걸 해냈네. 네.
그러니까 그런 거 해냈네. 아, 네.
저희가 또 해냈습니다.
가격은 얼마로 책정하셨나요?
1,200원이요.
1,200원?
아,
1,200원 주고 사 먹을 것 같아.
맛있어요?
맛있어요. 합리적이야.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또 사 먹을 것 같습니다.
그죠? <laughs> 당연히 사드시겠죠? <laughs> 예, 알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농심 홍보팀의 유지원 대리님이셨습니다.
아, 네.
아, 말씀 잘 준비를 하셨네.
아, 그러니까요. 처음에 뭐라고 하셨죠?
청산유수인데? 여의도가 잠기지 않았냐고.
울어서.
울어서.
아,
너무 맛있게 잘 먹어봤습니다.
네.
어떠셨어요?
이게 약간 짜파게티가 생각났어요. 짜파게티가 워낙 되게 대표 제품이잖아요.
네.
짜장라면 중에 가장 맛있고 그 감칠 그게 약간 그 기술이 있는 것 같아요, 뭔가.
그죠. 그렇지, 그렇지.
예, 그 기술 들어간 것 같아요.
이게 비비니까.
예, 그 짜파게티가 생각날 정도로 맛있었어요.
감칠맛도 풍부하고 신라면만의 특유의 그 맛과 풍미를 많이 담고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예, 음.
그래서 개인적으로 늘 추천하지만 계란 후라이랑 <laughs> 비벼 먹으면 훨씬 맛있지 않을까. 오늘 뭐 신라면 볶음면 저희 먹어봤고요.
아, 16일부터. 예.
16일부터 여러분들이 만나볼 수 있고 1,200원이라고 하니까 저 같으면 1,200원 주고 사 먹을 것 같아요.
예.
이 정도면 네.
괜찮아요. 예, 뭐 또 할인하겠지. <laughs>
<laughs> 아, 알겠습니다. 저희 다음번에도 또 좋은 아이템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